안녕하세요. 땅땅 무슨 땅입니다. 나라가 시끄럽다 보니까 하루하루 아주 피곤해 죽겠습니다. 어제도 잠을 설쳤어요. 근데 또 빵당빵당한 일이 또 있었네요. 바로 이거죠. 무제한 계약 갱신 청구권. 저는 입지 분석 전문 유튜버라 정책적인 이야기는 잘 안 하긴 하는데 무제한 이 얘기를 듣고 정말로 너무 빵당해가지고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습니다. 어떤 법이 발의되었는지 설명을 드려볼게요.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것은 이제는 좀 자리 잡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해하고 계실 겁니다. 전세를 2년 살고 나서 임차인이 저 한 번 더 살게요 하면은 2년을 더 살 수 있는 2 플러스 2, 총 4년을 살 수 있다. 그리고 2년 갱신을 할 때 기존 보증금의 5%까지만 인상할 수 있다. 절대적으로 임차인에게 유리한 임대차 3법, 벌써 4년이 지났죠. 임대인 입장에서는 4년씩 임대를 줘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만기가 되면서 전세를 왕창 올려야겠다 하면서 실질적으로 전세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이 왕창 올려야겠다 부분에서 이해가 되는 분도 있고 안 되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재산은 재산입니다. 재산권을 억압을 하면 할수록 그 부작용은 반드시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2 플러스 2였는데 이번에 발의된 법안에서는 무제한 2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무제한으로 임차인이 요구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첫 번째 든 생각이 전세 들어가야겠다. 전세 들어가서 살면은 무제한 영원히 계속 갱신을 해가면서 살 수 있겠다. 저도 전세를 많이 살아봤기 때문에 2년이 될 때마다 이사 나가야 되나? 보증금 많이 올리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야, 이거 참 좋은 법이다. 무제한으로 살 수 있다. 아주 잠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든 생각이 나뿐 아니라 다른 사람도 이런 생각을 하겠다. 무슨 말이냐면은 너도 나도 전세를 살고 싶어 하겠다. 전세 수요가 폭등하겠다. 그 말은 곧 전세 가격도 폭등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직 디테일은 설명 안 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보시고 제 의견도 많이 말씀드려 볼게요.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 아래 따봉 버튼 좋아요 한 번씩 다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 땅땅무슨땅 구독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이어갑니다. 2024년 11월 15일 주택임대차 보호법 일부 개정 법률안 발의가 됐습니다. 윤종오 의원 등 10인이 발의를 했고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핵심 포인트가 되는 내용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임차인 계약 갱신 청구권 제한 없이 사용. 임차인의 입장은 아까 말씀드렸죠. 너도 나도 전세를 살고 싶어 하겠다. 그러면은 임대인의 입장에선 어떨까요? 전세를 한번 주게 되면은 임차인을 내보내지 못하고 무제한으로 살게 해줘야 됩니다. 첫 번째, 전세를 줄 이유가 없어집니다. 전세 왜 주죠? 무제한으로 살아야 되는데. 집은 비싼 돈 주고 내가 샀는데 임차인이 무제한 산다. 무제한 살면서 집 수리도 해주고 고장나고 고쳐주고 도배도 해주고 거의 자선사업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전세 공급이 대폭적으로 줄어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이시라면은 집을 사서 전세를 놓으시겠어요? 임차인이 무제한 살 수 있는데 계약이 만기되면 시세에 따라서 가격 조정도 하고 때에 따라서 임차인이 너무 마음에 안 들면 뭐 마음에 안 드는 경우 있죠. 진상이라는 것은 어딜 가나 있습니다. 세입자를 바꿔야 할 필요성도 있고 뭐 그런 거잖아요. 누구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집을 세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때에 따라서 여러 가지 경우들을 선택할 수 있었던 겁니다. 임차인을 내보내고 수리해서 집을 팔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었던 거죠. 근데 그게 안 된다. 집주인 입장에서는 전세를 안 놓는다. 그러면은 전세 공급이 씨를 말리게 된다. 임대차 시장은 정부에서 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고 민간이 대부분 합니다. 근데 민간에서 전세 공급을 하지 않으면 전세 가격이 또 엄청나게 폭등할 수 있다. 그러면 집주인 입장에서는 전세 놔봐야 집 수리만 해주고 골치만 아프네요. 그러면은 임대 사업을 하려면 전세가 아니라 월세를 해야겠다. 월세. 전세 공급은 씨가 마르고 월세를 다들 선택하게 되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주거비가 엄청나게 상승하게 됩니다. 선진국 같은 경우 월세화 되어 있는 곳들 주거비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대도시 같은 경우에는 월급의 막 절반을 월세로 내고 이런 곳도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OECD 국가 중에 주거비가 우리나라가 굉장히 싼 이유는 바로 이 전세 제도 때문이에요. 월세보다 전세자금 대출 이자가 싸기도 하고, 그리고 목돈이 생기면은 전세금으로 목돈을 모아놨다가 자동 저축 효과가 생기는 거죠. 그것을 디딤돌 삼아서 내 집을 마련하게 되고 자동 저축이 되어서 목돈을 꽉 묶어두는 겁니다. 전세금으로. 근데 월세를 내야 된다. 앞으로. 외국 기업도 우리나라 월세 시장을 보고 임대주택 사업을 하려고 들어온다고 하는데 민간에서도 월세화가 되면은 이제는 결정할 수 있는 게 매수, 집을 사거나 또는 비싼 월세를 주고 세를 살거나 또는 그 뭐가 있을까요? 텐트 치고 살거나 호텔에 살거나 뭐 하여튼간에 집을 사거나 월세를 사거나 이런 쪽으로 점점 시장이 흘러갈 거라는 겁니다. 왜냐? 전세 매물이 없으니까. 또 다른 부작용은 지방시장의 박살입니다. 제가 좀 과격한 표현을 썼는데 이렇게 임대인을 쪼우고 전세를 못 놓게 하면은 다주택자가 되면서 임대 공급을 할 필요가 없어요. 쉽게 말해서 전세 나서 뭐해? 무제한으로 임차인이 사는데 아예 그냥 돈을 분산하지 말고 똘똘한 한 채로 집을 장만하자. 이 똘똘한의 기준은 결국에는 입지를 이야기합니다. 지방시장보다는 수도권의 똘똘한 한 채, 수도권보다는 서울의 똘똘한 한 채, 서울 중에서는 한강벨트 똘똘한 한 채, 강남, 여의도, 동부이촌동 이런 데를 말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뭐라고 하느냐? 부동산 양극화라고 합니다. 부동산 양극화는 지금도 문제가 많이 되는데 부동산 양극화가 극에 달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임대사업을 하지 않고 똘똘한 한 채로 간다. 전세 매물이 없어지고 월세만 생긴다. 전세 임대인은 내 집인 듯 내 집 아닌 듯 관리만 해주면서 임차인은 계속 산다. 임차인은 전세 구하기가 힘들어서 비싼 월세를 내면서 살아야 된다.
임대인을 죽이고 임차인을 죽인다. 양쪽을 다 죽이는 거죠. 근데 조금 더 임차인 편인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적정 임대료를 고시합니다. 주택가격의 70% 이내에서 제한을 한다. 이렇게 되면은 본의 아니게 전세금을 빼줘야 되면서 이걸 빼주지 못해서 자동 역전세로 인한 전세 사기범 같은 그런 느낌 같은 느낌의 집주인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갑자기 법이 바뀌어서 전세 보증금을 1억을 빼줘야 된다. 뭐 이런 건 거예요. 빌라 시장에서 많이 일어났던 거잖아요. 갑자기 몇 천만 원 전세금을 빼줘야 되는데 그걸 못 해줘서 갑자기 전세 사기범 소리를 듣고, 뭐 이 부분은 또 설명하자면 복잡하니까 뭐 하여튼 넘어갈게요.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뭐 이해가 되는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다 설명하자면은 1시간 더 걸리니까 중요한 것만 가져왔습니다. 계약갱신청구권 무제한. 여러분은 이 법안 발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